서울에 혼자 사는 청년이라면 주목해주세요. 2025년 서울시 청년 월세 지원이 다시 시작됐습니다. 이번 지원은 선착순이 아니며 6월 11일 수요일 오전 10시부터 6월 24일 화요일 오후 6시까지 접수받습니다. 지원 내용은 월 최대 20만원, 최대 12개월간 임차료를 지원하며 생애 한 번만 받을 수 있는 기회입니다. 신청은 서울주거포털에서 청년 월세 지원 항목을 선택하고 마이페이지에서 신청 상태를 확인하시면 됩니다. 지원 대상은 서울에 거주하는 만 19세에서 39세 이하의 1인 청년 가구이며 무주택자여야 합니다. 임차 보증금 8천만 원 이하, 월세 60만 원 이하의 주택에 거주해야 하고 소득은 기준 중위소득 150% 이하여야 합니다. 혹시 월세가 60만 원을 넘는다면 보증금을 월세로 환산한 금액과 월세를 합산해 93만 원 이하여야 신청 가능합니다. 총 1만 5천 명을 선정하며 보증금과 월세액에 따라 1에서 4구간으로 나뉘어 무작위 전산 추첨이 진행됩니다. 1에서 3구간은 소득 기준 120%, 4구간은 150% 이하까지 신청 가능하죠. 접수 이후 6월에서 8월 동안 소득 및 중복수혜 조사가 이루어지고 8월에 결과가 통보됩니다. 최종 선정자는 9월 초 발표될 예정입니다. 기존에 월세 지원을 받은 적 있거나 주택 소유자, 고액재산 보유자, 국민기초생활수급자 등은 이번 지원 대상에서 제외되니 꼭 확인해주세요. 임대인이 부모님인 경우 공공임대주택 거주자, 공동임차인 모두 신청하는 경우에도 제외 대상이 됩니다. 지금 서울주거포털에서 신청 자격을 꼭 확인해보세요. 선착순이 아니니 꼼꼼히 준비해서 신청하시기 바랍니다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.